안녕하십니까, 다빈치입니다. 자, 이번에 말씀드릴 종목, 제가 지금 오늘 바이오 종목들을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마지막으로 오스코텍입니다. 이거 유한양행하고 관련이 있고요. 어, 마리포사 어, 그거하고도 좀 관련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오스코텍의 가장 큰 부분은 이 레이저티닙 비소세포 폐암, 요게 이제 상업화 어, 성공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이 수익이 발생될지 이걸 지켜보셔야 되는데, 뭐 일단 milestone 기술 이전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도 좀 할 수 있고요. 어, 일단은 뭐 도표 여기 표를 보시면 예상되는 순이익이 이천이십오 년에 일단은 뭐 계속 이런 식으로 쭉 우상향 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가 아닌 내년에 일단은 뭐 스타트 찍고, 예, 내후년부터는 이제 수익을 낼 그런 구조라고 하니까 좀 미리 좀 공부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유한양행과 이제 공동, 그러니까 얀센하고 이제 공동 개발한 이제 레이저티닙, 요게 일단은 지금 가장 주, 주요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도 이제 후속으로 지금 파이프라인이 있는데 세비도플레닙, 예, 세비도플레닙이라고 있어요. 면역성 혈소판 감소증, 요게 지금 글로벌 임상 이상 완료됐고 이제 뭐 유효성이나 안전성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게 앞으로 또 기술 이전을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술 이전 추진 중이니까 요것도 한번 기대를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삼상은 이십육 년, 예, 네, 이제 삼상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정은. 자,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이제 치매 치료, 예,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제 후보 물질 에이디이엘 와이 공일, 요게 글로벌 임상 일상을 에프디에이에 승-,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직은 좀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구월 임상 일상 시작했기 때문에 어, 예상 종료일은 뭐 이십육 년도라고 하니까 아직은 좀 멀었죠. 예, 아직 뭐 이 년 넘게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글로벌 빅파마가 알츠하이머에 대해서 어떻게든, 예, 지금 암은 어느 정도 정복은 되고 있어요. 그렇지만 아직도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뭐냐, 알츠하이머입니다. 요것만 정복을 하면, 요것만 어느 정도 결과가 좋게 나와주면 뭐 일단은, 어, 진짜 백 세, 건강하게 백 세 시대는 어, 어느 정도 좀 보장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부분까지도 좀 지켜보셔야 된다. 그래서 지금 파이프라인 오스코텍에 요걸 좀 계속 한번, 어, 흐름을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중요한 건 지금 레이저티닙입니다. 레이저티닙, 레이저티닙의 흐름도 꼭 보셔야 된다. 이게 만약에 글로벌 상업화가 시작될 경우에는 오스코텍의 기업 가치가 상당히 높아질 것이다 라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원래 원 개발사는 오스코텍의 자회사인 제노스코가 예, 원 개발사고, 여기 이제 유한양행에게 기술 이전, 예, 판권 매각했고, 예, 유한양행은 지금 국내 임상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또 제이엔제이에게 글로벌 판권을 재매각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것은 그냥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 유한, 유한양행의 양행에 그 판, 이제 넘겼잖아요. 오스코텍에. 그 유한양행의 레이저티닙 국내 판매분에 대한 로열티는 국내 매출액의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오스코텍 가지고 가고, 그리고 이제 유한양행은 또 이제 제이엔제이에다가 글로벌 판권을 또 재매각했습니다. 근데 그래서 일단 요게 계속 된다면 어, 뭐 내년은 아니더라도 내후년에는 확실하게, 예, 이 로열티 수입이 계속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요. 요거를 좀 기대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스코텍이 주가고요. 이 그 각각에 나왔던 이벤트입니다. 쭉 한번 보시고, 자, 요렇게 보시면 이제 최근에는 지금 나온 거 요겁니다. 마리포사 삼 상, 임상 삼 상 성공 발표, 예, 레이저티닙하고 아, 아미반타맙 병용 투여를 해서 마리포사 임상 삼 상에 성공했다라는 뉴스까지 나왔어요. 이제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좀 한번 보시면 되겠고, 어, 일단은 차트를 보고 설명을 드리는데 이제 슬슬 좀 관심을 가지셔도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오스코텍입니다. 자, 오스코텍. 자, 일단은 일목균형표상으로는 구름층 위로 지금 현재 오늘 올라왔어요. 그리고 지금 아직, 아직 이백오십일선과 오백일선 골든크로스가 안 났습니다. 이제 조만간 나겠죠. 옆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주가가 더 이상 하향하지 않고, 예, 계속 옆으로, 최소 옆으로 움직여 준다면 오스코텍이 이제 주가가 다시 한번, 예, 골든크로스 정배열을 볼 수 있다. 구름도 지금 일목균형표상 구름층 위로도 지금 올라와 있는 모습입니다. 올라와서 초기예요. 이제 여기에서 또 어떻게 움직일지 좀 지켜보셔야겠죠. 그래서 주가 흐름 상당히 좋다, 나쁘지 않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스코텍 지금 일단은 어, 이제부터는 좀 서서히 관심을 가지셔도 된다. 어, 서서히. 그리고 이제 매매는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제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다 적용돼요. 단기, 예, 단기 트레이딩입니다. 지금은 추세를 쫙 보면서 아직은 오스코텍은 정배열이 안 나왔기 때문에 정배열이 나오는 그 시점에서 탁 치고 들어갈 때 그때는 좀 물량 잡고 좀 들어가도 돼요. 그게 물량을 한 번에 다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른 종목들 많잖아요. 예, 이 한 종목에 목숨 걸지 말라는 겁니다. 이 종목이 정말로 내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모든 걸 다 알고 있다. 그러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저도 백 퍼센트 안 됩니다. 저도 공부하고 자료 찾아보고 그렇게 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도 솔직히 부족한 부분이 없잖아 있어요. 그렇지만 계속 하면서 그 확률을 높이는 거죠. 그 대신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내가 매매할 때 어떤 스킬, 예, 비중, 예, 그리고 매매의 어떤 타이밍, 요런 게 작용을 해요. 내가 성공을 하느냐 못하느냐가. 그 부분을 잘 원칙을 잡으셔야 된다. 그래서 어, 단기든 중기든 꼭 그 스킬, 원칙을 꼭 자기 거를 만드시고, 아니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내용을, 이 기법을, 기법이라고 하면 매매 방법입니다. 매매 방법을 확실하게 숙지하시고 자기 걸로 만드신 후에 적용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테스트예요. 제가 말씀드린 이런 어떤 매매 방법은 소량만 가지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서서히, 아직 시간 많습니다. 차분하게. 조급하면 꼭 실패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오스코텍 어, 지금 한번 오늘 올라섰으니까 좀 조정 나올 겁니다. 뭐 조정 나오면 그때 흐름 보시고 단기적으로 일단 이백오십일 선, 오백일 선 골든크로스가 나와야 돼요. 요 구간에서의 지지 확인하고, 예, 요 구간에서의 지지 확인하고 단기적으로 한번 접근을 하셔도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한 이만 오천 원대에서 이만 칠천 원대, 예, 요 사이에서의 어떤 매매 구간 흐름을 좀 확인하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스코텍 어, 카페에 자료 올려놨으니까요. 어, 오셔서 꼭 한번 보시고요. 어, 카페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